16년 만에 울릉도에 왔습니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과연 자덕이는 울릉도를 종주할 수 있을까요? 종주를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시작은 사동에서 했습니다. 지금은 도동입니다. 도동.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엿이 있을까요? 호박엿이 아니고 오르막에 죽겠습니다. 완전 왕초보 때 정말 무대뽀로 열정만 가지고 울릉도에 왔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길이 끊어져 있어서 완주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이런 오르막을 계속 끌고 갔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완주를 못했어요. 하지만 16년이 지나 지금 다시 도전합니다. 저동항입니다. 저동항. 잠시 쉬어갑니다. 촛대바위랍니다. 촛대처럼 생겼나요? 여기가 우리나라 맞나요? 낚시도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저씨 한 분이, 와, 이 고기 이름이 뭡니까?
방어.
아, 방어. 여기 잡으신 거예요? 와, 징어가 확실히 많이 잡힙니다. 안녕. 조심조심, 사람 많으니까. 비린내 나는 부둣가를. 저는 16년 전에 여기를 한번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보급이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빵을 두 개 사고 갑니다. 바쁜 거 하나도 없으니까 정말 천천히 갈 거예요. 저기 보이는 곳이 죽도. 아, 좋아요. 아, 물, 물, 물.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조용한 게 너무 좋아요. 감탄의 연속입니다. 감탄의. 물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연 경관은 국내에서 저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가늠도 다리. 휴대용 자물쇠 괜찮습니다. 일부러 그냥 운동화를 신고 왔습니다. 올라갑니다. 대박. 딸랑딸랑 초딩입맛 자덕입니다. 울릉도 북쪽으로 고고. 아예 한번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 와, 나는 행복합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와, 여기는 삼선암입니다. 배고프니까 초코바 한 개 먹고 외로움 서만한 새들의 고향, 망망대해가 보이고 너무 좋아요. 아침에 밥을 두 그릇 먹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보급지가 거의 없습니다. 저기 앞에 또 관광지가 있는 것 같아요. 헌부 해수전망대 울릉도 클래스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94m. 그냥 물고기 뗍니다, 떼. 오늘 저녁은 회입니까? 이제 나리분지로 갑니다. 나리분지 4km. 빵도 먹었겠다. 힘이 납니다. 설마 저 꼭대기까지 가는 건 아니겠죠? 아무도 올라가질 않아서 좀 뭔가 의심쩍긴 의심쩍습니다. 이런 길을 4km? 이런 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길을. <laughs> 이거 도로 경사도의 30% 이거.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자덕이는 갈 수 있을까요? 야, 으아, 이건 좀 심했어요. 이게 뭐고 이거 진짜. 할 수 있다. 자덕아 힘내. 앞바퀴가 살짝 살짝 들립니다. 으아, 너무 더워요. 에, 각도가 너무 세네. 아, 말이 안 나옵니다 이제. 약간 체인이 끊길까봐 약간 겁이 날 정도네요. 버스에서 사람들이 저를 보고 뭐라 할까요? 분명히 좋은 소리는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경사 한번 보여줄까요? 이게 타이어가 헛바퀴가 돌아서 고무 냄새가 나요. 오케이. 나리분지. 와, 후덜덜덜 거리네요. 또 올라갑니다. 여기는 나리분지, 마그마가 분출됐던 그 자리입니다. 나리분지에서 이제 내리막을 가야 될 건데 포도당 하나 먹고 내려갈 겁니다. 오, 무조건 안전, 안전, 또 안전. 브레이크가 막 밀립니다, 밀려. 화이팅! 계속 차를 지나가면 그 고무 탄 냄새가 계속 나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로드나 일반적인 자전거로 내려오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들 겁니다. 경사도가 셉니다. 이게 너무 가팔라요. 그래서 제가 그때 16년 전에 왔을 때 제가 완주 자체를 못했습니다. 뭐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백콜과 붕어 싸만코를 먹.
맛있어. 자, 다시 출발해 봅시다. 굉장히 멋있는 바위산입니다. 바위산. 최고! 그 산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카메라에 담기가 어려울 정도로 멋있습니다.
왼쪽 길. 일단 올라가 봅시다. 나리분지 올라갔다 왔는데 경사가 세요, 세. 오셨던 분 있으면 경사가 어느 정도인지 실감하실 겁니다. 여기가 카페 울라. 울릉도의 고릴라 울라. 울라 울라. 이게 울라입니다, 울라. 여기 송곳산이 보이고요. 제주도의 산방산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이 옆에 보이는 게 코끼리 바위. 아, 좋다. 울릉도 좋아요. 이쪽은 터널, 이쪽은 오픈된, 뭐라 해야 되노 이거. <laughs> 자, 여기가 이제 확대를 하면 코끼리 바위. 안녕. 딸랑딸랑 초딩입맛 자덕입니다. 와, 물이 진짜 너무 깨끗해가지고 여기가 우리나라 맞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아마 수영을 할 것 같은데 수영하기에 거의 최적의 장소인 것 같아요. 나는 지금 울릉도 현포바다. 이 길이 맞는 건가? 아무도 없는데 무서운데 이게 해 떨어지고 이러면 안 되니까 페이스를 좀 올려가 봅니다. 풍력 발전소 하나 보이고 내려가는 길에 산세가 너무 좋아서 한 장 찍어주고. 자, 가봅시다. 야, 이 반대로 왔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화이팅!
자전거를 오래 타셨나 봐요. 저기 아까 그거를 uphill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는 아, 이거 차도 힘들어서 막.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기어비가 괜찮으니까 MTB라서 좀 그나마 올라가는데 웬만한 자전거는 올라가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어우, 태하 터널. 헤어핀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요. 뱅글뱅글 뱅글뱅글 꼬부랑길. 버섯바위라고 합니다. 버섯 같나요? 비가 약간 한 방울씩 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놈아, 자전거 타는 게 그래 좋구나. 어디가 천국입니다. 어디가 천국. 야, 바위가 무슨 바위일까요? 거북바위 안녕. 즐깁시다, 즐겨. <laughs> 16년 걸렸네요. 그때는 완전 철티비로 뭣도 모르고 열정으로 그냥 무대뽀 무모하게 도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16년이 지난 지금 저는 이렇게 아직도 자전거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운동이고 저한테는 정말 행복을 주는 그런 취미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내리막만 조심히 내려가면 저동항이 나옵니다.
16년 걸렸습니다. 울릉도 완주하기.